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어떤 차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단결 안녕하십니까. 계곡은 계곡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친구가 그 계곡은 이제 못 가잖아요. 근데 동굴을 찾았대요. 자기가 동굴을 가보려고 합니다. 부산의 동굴.
부산 딱 주택 바로 옆에 있는 동굴. 그리고 이게 꿀 정보가 뭐냐면 그 안에 원래 금괴가 되게 많았대요. 사람들도 일부러 잘 맞춰.
그래서 옷도 지금 금색깔로 입은 거야. 잘했네. 센스가 아직 살아있네. 채널 안 닫았네 아직. <laughs> 뒤에 그냥 네.
그냥 네, 안녕하세요.
어? 이제 말도 하네? <laughs> 어쨌든 이렇게 예전에 무인도 같이 갔던 멤버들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동굴 여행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부산의 동굴 벌써 재밌겠죠? Let's go. 뭔데 이런 데 있나?
네, 이런데 골목골목 들어가면 있다 하던데요?
뭔데 이게?
어이구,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쪽 맞나? 아, 근데 골목이 되게 정감 있네요, 형님.
그러니까 사람 냄새 나네. 똥 냄새도 난다.
그거 형님 마스크 쓰셔가지고.
아,
<laughs> 이거 뭐야?
우와. 오, 대박이다.
개 신기하죠?
와, 진짜 이게 주택가 있네 바로.
와, 이게 뭐야? 근데 안을, 아, 이게 이렇게 잠글 때도 있고 열 때도 있다 하더라고요.
와, 씨. 와, 여기도 있네.
아, 여기가 다른 입구구나.
야, 여기 그거 같다. 여기 센과 치히로 행방불명 나오는 그런.
네. 오, 거기 밥 먹는 장면 형님 나오잖아요. 아,
죄송. 야, 여긴 들어갈 수 있겠다.
형님 못 들어갈 것 같은데요?
우와.
안에 뭐 있어요?
안에 자전거. 와, 씨, 대박이네. 야, 우리나라에 이런 게 있어? 미쳤다. 아니, 무슨 한국에서 동굴을 찾을 정도면은 니는 다음 컨텐츠를 얼마나 신박한 걸 들고 오려고 이러는 거야? 네네네. 그 뉴스로 보긴 봤거든요. 부산 경남 뉴스로. 네네.
잘했네. 와, 바다 봐라.
와, 야, 굴 찾을 필요가 없는데?
바다 너무
되게 좋다, 가덕도.
Monday is busy, on Tuesday I feel dizzy, and Wednesday is so tiring, Thursday uninspiring, the weekend comes around, I got already Monday on my mind. But I keep on smiling, 'cause I got a perfect hiding. I've been searching the solution, and it's not a revolution. The passion that we free us was hidden in plain sight.
아, 야, 우리나라 신기한 게 많네. 와, 씨.
와,
와, 신기하다.
여기 설명도 다 돼 있네요. 러일 전쟁이 발생했을 때 그때 일본군들이 이제 원래 있던 사람들을 다 이주시킨 다음에 자기들의 포대 진지로 썼다고 합니다. 광복 이후에는 추천된 사람들이 여기 동네에 자리를 잡고 살았다고 하네요. 여기 탄약고도 있습니다.
아, 여기가 탄약고였네요.
아, 캠핑해도 되겠는데? 와, 여기 낙서를 미친놈들 많다니까. 여기 위에 낙서 어떻게 했냐? 사다리 타고 올라 낙서했나? 진짜 개념 없다. 우리나라 관광지에다 서대정 해원 18년 4월 24일 헤어졌어. 꼭 헤어졌어라. 이런 애들 꼭 헤어졌다니까. 이런 데다 어떻게 낙서를 할 생각을 하지 진짜? 총알 자국.
근데 확실해요?
어?
그냥 뜯어진 거 아니에요?
내가 또 대한민국 육군 나와가지고 해군들 총 쏘나?
육군 전산이잖아요. 야, 육군 전산병 출신이 어? 포진지라고 하신다 이거. 포진지 대포가 있었다.
대포가 있었던 거죠.
아, 맞네. 전포병들이 여기 있구나.
전포동이 뭐고? 전포동밖에 모르는데.
야전포요.
방공호 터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 있으면 여기 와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밥 먹으러 가자. 동굴 식당에 왔습니다. 동굴 식당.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물찜 중짜 시킬까?
네? 네.
어?
네.
네. 해물찜 중간 사이즈요. 정말 하나도 안 맵게 순한 맛이요.
네. 예, 순한 맛.
예.
예.
밥은 따로 시켜야 되죠. 밥 그럼 밥 4개 하고요.
예, 밥 세 개, 밥 네 개.
네네. 그리고 콜라 사이다 해주세요.
그 콜라 없고 환타 있는데 환타하고 사이다.
아, 한타 더 좋죠. 네.
예, 예,
오, 맛있겠다.
예, 껍데기는 그쪽에 넣으시면 됩니다.
우와, 양 진짜 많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겠다가 영어로 뭔지 아냐? 맛있겠다.
It looks delicious.
네.
모스키토. 와, 진짜 맛있다.
음,
와, 살아있다. 응?
음,
야, 동굴이 신기한 게 아니고 맛집이네.
네.
응. 가게 이름은 용꿈입니다. 용꿈. 뭐라고 할까?
가게 문 열기 전에 용의 꿈을 꿔서.
용꿈이라고?
네.
그거 조금 아쉽네. 장난 센스가. 예를 들면 뭐 cave town 이런 거, cave 레스토랑, 동굴 식당,
뭐예요? 아, 괜찮네요.
cave 동굴 튜브, 동굴 보틀.
와.
예, 부산 여행 여기까지고요. 네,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울.
서울.
사울.